연천군 개청 이래 대통령님께서 청사를 방문하신 것은 최초이십니다.
처음이에요? <laughs> 뭐 별거 하지 마세요.
<laughs> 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저는 어제 저녁에도 철조망을 베개 삼아서 잠을 자고 국민과 함께 일하고 있는 일꾼의 한 사람인 연천군수 김덕현입니다. 대통령님 연천군 방문.
박수 하나 한번.
특히 남달리 우리 경기 북부 연천군은 대통령님께서 애정을 많이 갖고 계신 곳이고요. 그래서 남달리 대통령님에 대한 존경과 또 이번 대통령 취임을 다시 한번 누구보다도 축하드릴 연천군입니다. 다시 한번 오늘 연천군을 방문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우리 국민 모두가 함께 대통령님께서 지사님 재임 시 추진하셨던 농촌 기본소득 연천군 청산면 경기도 유일하게 기회를 주셔서요. 올해 추진 사 년 차로 잘 긍정적인 효과를 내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 구체적인 사항에 대해서는 다음 상세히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쨌든 경기도에서 가장 어려운 지역인데 우리 군수님, 또 연천군의 의장님, 훌륭한 지도력으로 연천군을 잘 이끌어 가시는 것 같아서 감사드리고 또 앞으로도 잘해주시도록 부탁드립니다. 아, 제가 사실 연천은 자주 왔는데 오늘은 연천 청산면을 한번 가보려고 가다가 그냥 지나가기 못해서 군수님 한번 뵙고 가려고 네, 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쨌든 연천은 여러 가지 특성들이 있죠. 예, 오늘은 사실 대남 방송 때문에 우리 주민들이 너무 고생을 많이 해서 네, 다행히 어제 그저께부터 방송 중단 조치가 됐고 상황 체크도 할 겸 한번 보러 왔어요.
네,
온 김에 청산면의 농촌 기본소득 상황도 한번 들어보려고 왔습니다. 연천군은 이제 접경군이어서 이 남북 관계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지역 경제도 상당히 크게 영향을 받을 거예요.
네,
되게 남북이 강대강 대치를 하면 접경 지역 경제는 매우 어렵고 경제적 문제뿐만이 아니라 이제 군사 충돌까지 가면 안전 문제까지 발생하는 그런 어려운 상황이죠.
네.
어쨌든 평화를 구축하는 게 매우 중요한 과제고, 어, 특히 또 워낙 피해를 많이 보는 지역이라 도든 어, 중앙정부도 각별히 또 관심을 가지고 보상 지원을 해야 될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농촌 기본소득은 내년까지는 어, 하기, 올해가 사 년 차군요.
네, 그렇습니다.
아, 내년까지 하는. 그 후도 계속 이어서 해야 되는데 그게 아무래도 좀 불안정한 것 같죠? 사람들이.
네, 좀 중단돼, 이제, 예, 예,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아직은 뭐 시간이 일 년이 남았기 때문에 그런데요.
그죠? 중단될 예정이에요. 원래 최초 계획은 오 년은 기-, 하고 십 년은 기본적으로 원칙적으로 연장한다. 이렇게 제가 있을 때 방침을 정했었는데 예외가 적용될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거군요.
네.
음. 이건 또 뭐 따로 한번 챙겨보겠습니다. 그래서 뭐 성과나 이런 것도. 연천은 전체적으로 인구는 어때요? 좀 느는 중인가요?
연평균 감소 추세에 있습니다.
음, 군 전체가 얼마나 줄어요?
예.
연간?
연간, 저희가 현재 사만 천 명인데요, 현재. 연간 한 육백 명 정도, 예, 감소 추세에 있고.
제가 처음 취임, 도지사 취임할 때 사만, 사만 육천 명 뭐 했던 것 같, 했던 것 같은데, 음, 거의 천 명 가까이 줄어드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또 특히 인구가 고령화돼서 초고령화 지역이기 때문에 어르신들이 많이 이제 돌아가시고, 최근 들어서 이제 도시민들이 은퇴해서 연천이 이제 세컨 홈 특례 지역이 돼 있습니다.
그렇죠. 네네.
그래서 약간 지금 상승 기류는 타고 있는데, 예, 예.
아, 귀향하는 분들이.
저희가 이럴 때 이제 인구 감소에서 증가로 전환의 시점을 약 한 삼 년 내지 오 년으로 보고 있거든요.
음.
그러려면 지역에 이제 부족한 인프라.
감소세는 좀 덜해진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음.
예. 근데 자연 감소율이 워낙 커서요.
그렇죠.
청산면 기본소득 시행 이후에 사업체 수가 백구 개 업체가 늘어났어요.
청산면에.
예. 이게 주, 주로 이제 식품, 이제 음식점.
뭐 미장원 이런 것도 생겼다고 그래서 내가 오늘 그 미장원 한번 보러 가려고. 그 면단위 미장원 생기기 쉽지 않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네. 청산, 저희가 이제 청산면은 인구가 사 점 사 퍼센트 정도 늘었습니다.
늘었다가 좀 줄고. 음. 음.
예. 그래서 기본소득의 효과를 예, 가시적으로, 실질적으로, 피부적으로 느낄 수 있는 예, 그런 정책을 구현해 주신 것 같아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음. 그 청산면에 들어오는 전입자, 전입자들이 어디서 오는지 그 혹시 조사된 거 있어요?
네. 수도권입니다. 이제 수도권.
혹시 산 넘어서 온 사람들은 꽤 있을 것 같기도 한데 그러지 않을까요? 옆, 옆에 면
아, 인-, 인근 지역에서요.
그런 경우 별로 없어요?
예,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뭐 없지는 않겠는데 많지는 않은가 보죠?
예, 있습니다. 네.
음.
나 옆, 옆도, 옆산, 산 넘어 꽤 오지 않을까? 그래서 생각했는데 그렇진 않군요.
예, 청산면이 이제 글로 이제 주거를, 주소를 이전, 이전해서 하려고 해도 주택, 빈주택이 없어요.
아, 그래?
청산면은.
그럼 집을 안 지어, 집을 지으려면 또 비용이 너무 많이 드니까.
빈집이 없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음.
예.
농촌 주, 농가주택들 중에 원래 군에서 수리해서 이렇게 제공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는데 그건 안 하세요?
있습니다. 예, 저희도, 예.
있는데 아예 집이 없다, 이제는.
네.
들어올라는데 집이 없는 건 진짜 문제네요.
그래서 이제 작년도까지는 이제 계속 증가를 하다가 이제 올해 약간 좀 주춤한데요.
음.
그게 이제 기본적으로 그 이제 주택이라든지 그런 게 좀 공급이 좀 돼줘야 인구도 계속 유입이 되는데 그런 쪽이 좀 음, 어려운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집을. <laughs> 근데 여기, 어, 청산면으로 들어오시는 분들은 뭘 하세요? 들어오셔서? 새로 들어오신 분들? 농사 지세요? 아니면 출퇴근하시?
농사 짓는 분들이 대부분이고요.
들어와서 농사를 지는 거예요?
예, 예.
농사를 지으려면 농가주택이라도.
그래서 이제 뭐 세입자가 돼서 이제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그 공간도 이제 지금 여의치 않으니까 이제 이런 상황이 됐습니다.
농지들은 방치된 농지들이 많아요?
지역에 유휴농지는 거의 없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저희가 요즘은 또 그 농촌 체류형 그 주택, 예, 과거에 이제 농막이죠, 대통령.
음.
예, 농막을 이제 농촌 체류형 센터로 이제 전환이 돼서 거기에 도시민들이 이제 지역에 토지를 갖고 계신 분들이 관심을 많이 갖고, 예, 체류형 센터를 지어서 주민등록을 옮-, 옮겨놓고 거기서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서로 이게 생활하는 분들이 이제 점진적으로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새로 전입하는 사람들은 주로 연령대라든지 직업군이라든지 뭐 이런 특성들이 좀 있나요?
은퇴, 도시 생활하다 은퇴 이후자가 칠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고요.
은퇴하시는 분들? 그러겠죠.
예, 젊은 층이 들어와야 되는데 여기 일자리가 없습니다.
음. 음.
대통령 보셔보시면 우리 은통 비아이엑스 산업단지 십팔만 평 정도 규모인데요. 현재 분양한 지 이제 삼 년 차 들어갔는데 분양률이 이제 삼십 퍼센트입니다.
분양이, 분양. 음. 은통단지.
네, 은통 산업단지.
어, 그때는 한번 들어본 것 같기도 한데.
네.
네, 경기도시공사에서 네, 조성한 산업단지입니다.
음.
지사님 계시, 계실 때 시작했죠.
그러니까, 예. 그랬던 것 같아요. 아, 그, 그, 그게, 음. 저, 저 남쪽 지원, 이 분양가에 좀 얹어준. 음. 근데 분양이 안 된다고요?
네.
그꽤 지원 몇백억 해주지 않았나?
근데 분양이 안 된다고요?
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다섯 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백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오백만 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에이아이입니다. 그 중에서도 에이아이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열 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에이아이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